긴급 속보입니다. 전기자 상황 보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긴급 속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앵커님, 저분 혹시 위너?
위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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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긴급 속보를 중단하고 위너 취재 방송이 이어집니다.
아무 생각 없이
무작정 선정한 아티스트들 노래로
이야기하는 방송 아무 노래 대잔치 와!
아무 노래 대잔치!
거울 속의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다라다다다다다다 Baby don't worry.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아침을 맞이하면서 다시 자각해. 날 깨워주는 건 네가 아닌 알람벨. 빌어먹을 침대는 왜 이리 널쩍해. 허허 벌판 같은 맘에 시린 바람만 부네. 나는 빈 껍데기 너 없인 겁쟁이. 주위 사람들의 동정의 눈빛이 나를 죽게 만들어. Now what a day. 하루 시작하기 전에 무심코 봉.
거울 속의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미소가 없어 표정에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내 맘처럼 조용해.
따라단딴딴딴딴딴 baby don't worry.
따라따따따라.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내 맘이 너무 공허해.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끝이 났네요 나의 그대여 어디 있나요? 이제 우리 추억이 되죠. 행복했어요. 잊지 말아요. 다시 만나요.
좋았던 날들과 슬펐던 날들, 힘들었던 날들과 행복했던 날들, 이제 지나가버린 시간 속에 추억이 되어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대와 나는 over. 현실로 돌아온 것 같아. 삶의 이유가 사라져 머리가 복잡해. 아침에 눈을 뜨면 가슴이 텅 빈 것 같이 공허함을 느껴 너를 만나기 전과 똑같아.
거울 속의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미소가 없어 표정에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내 맘처럼 조용해.
따라단딴딴딴딴딴 baby don't worry.
따라따따따라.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내 맘이 너무 공허해.
끝이 났네요 나의 그대여 어디 있나요? 이제 우리 추억이 되죠.
잊지 말아요. 또 다시 만나. 아직 아른거려요. 눈을 감으면 점점 무뎌지겠죠. 시간이 지나면 후회하지는 않아요. 좀 아쉬울 뿐이죠. 보고 싶지는 않아요. 그대가 그리울 뿐이죠.
예전 같지 않은 내 모습이 점점 두려워.
미소가 없어 표정에
약해져만 가는 내 자신을 보기가 무서워.
내 맘처럼 조용해.
너가 없는 내 주위는 공기조차 무거워. 너란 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이.
끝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땡입니다.
저는 뽀글입니다.
여러분 놀라셨죠? 저희가 여러분들 웃으시라고 짧은 상황 하나 준비해봤어요.
한 번도 할 짓은 아닌 것 같네요.
<laughs> 그건 그렇고 오늘의 주제가 뭐였죠?
위너입니다.
맞아요, 위너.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위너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네, 먼저 위너는 우리가 잘 아는 YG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2014년 8월 17일에 2014 SS라는 앨범으로 데뷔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위너는 윈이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 데뷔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위너의 팬덤명은 이너서클이라고 합니다.
이너서클 어디서 들어본 것 같네요. 어쨌든 그럼 이제는 위너 멤버분들을 소개를 해볼까요? 먼저 강승윤은 1994년 1월 20일 생이고 포지션은 보컬입니다. 위너에서 리더도 맡고 있습니다. 다음은 송민호인데요. 1993년 3월 30일 생이시고 포지션은 랩입니다. 송민호님은 2015년 쇼미더머니 4 준우승도 하실 만큼 뛰어난 랩 실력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중 유명한 노래가 하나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아, 이거 솔직히 연습의 결과다, 연습의 결과.
그건 제가 노래를 잘 불러서 그렇습니다. 인정, 인정, 동의, 보감.
뭐야?
그리고 송민호는 여러 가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출연하였는데요. 특히 신서유기는 제가 정말 애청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신서유기에서는 송모질이라는 별명 가지고 계신데 혹시 다들 알고 계셨나요?
아, 맞아요. 그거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럼 이승훈부터는 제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승훈은 1992년 1월 11일 생이고 포지션은 랩 안무입니다. 그리고 김진우는 1991년 9월 26일 생이고 포지션은 보컬이며 위너에서 맏형입니다. 그리고 무려 무려 제 최애를 담당하고 계시죠. 그런데 보통 각 팀의 리더는 그 팀의 맏형이 하지 않나요?
네, 그런데 왜요?
위너는 이 리더 중 가장 막내인 강수현님이 리더를 맡고 계시네요.
헉, 정말 그러네요.
그만큼 강수현님이 실력이 뛰어나다는 것이겠죠?
그렇겠죠? 다음으로 위너 앨범으로는 2014 SS, Exist E, Fate Number 4, Our 24가 있습니다.
이 중 제일 최신 앨범은 Our 24이고 수록곡은 아일랜드와 Love Me Love Me가 있습니다.
Love Me Love Me, 제가 좋아하는 노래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제 위너의 수상 경력 말씀드리기 전에 노래 한 곡 더 듣고 오겠습니다. 위너의
센치해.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괜히 또 전화 걸어봐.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 나 지금 센치해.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지금 센치해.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Bedtime story 불러줘 자장가. 잠들고 싶어도 양들이 멀리 도망가. 창문 부딪히는 소리가 천둥인 듯이 무서워. 오늘 밤 종이 울려 밤 12시. 다른 내게 인사해도 오늘은 별로 반갑지 않아. 머리를 흔들면 어지러워. 내 곁엔 아무도 없잖아. 감정은 low한데 난 우주까지 가고파. 이 맘 누가 알아줄까. 죽고 싶어 말로만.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괜히 또 전화 걸어봐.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 나 지금 센치해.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지금 센치해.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그냥 하늘에 떠있는 별이 되고파. 아무것도 안 해도 스스로 빛을 내잖아. 어두워진 밤과 같이 어두워진 맘 외로워 위태로워. 누가 날 알아줄까. 괜히 어울리지 않는 재즈 음악을 틀어요 Ray Charles 같이. 비가 나를 적시듯 음악 소리 눌려 퍼져 귀에서 발끝까지. 조심해 조심해 SNS 감성에 취해 소리 적지 않기. 혈기왕성한 맘에 전 여자친구한테 전화 않기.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괜히 또 전화 걸어봐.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 나 지금 센치해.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조금 센치해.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잡히지 않아.
이제와
눈에 보이지 않아.
아무리 애를 써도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순 없겠지.
나 지금 센치해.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조금 센치해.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와, 노래 역시 너무 좋네요.
그러게나 말이에요. 역시 위너. 그렇다면 역시 이런 위너의 수상 경력도 궁금해지는데요. 소개 들어볼까요?
네, 위너는 2014년에는 스타일 아이콘 어워즈 뉴 아이콘상, MMA 탑 10, 그리고 마마, MMA, SBS 가요대전 슈퍼5 신인상을 수상하였고요. 2015년에는 골든디스크, 가온차트 신인상을 수상하였으며 2016년에는 스타일 아이콘 어워즈 어썸 K 스타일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와, 정말 많네요. 역시 위너. 왜 아무 말이 없죠?
그게 이제 드디어 마지막 코너입니다. 바로 바로 이너서클이 뽑은 위너 노래 top 5!
바로바로 5!
이너서클이 뽑은 만큼 숨은 앨범 수록곡들의 노래도 많으니 기대하시라. 두둔.
오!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5위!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5위는 바로 공허해입니다. 혹시 오프닝 때 노래 기억나시나요? 바로 그 노래입니다. 위너 명곡에 공허해가 빠질 수 없죠. 공허해는 데뷔 앨범 수록곡이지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제 사랑도요. 역시 위너 데뷔곡부터 완벽하네요. 그럼 4위 발표해주세요. 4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센치해 나 지금 센치해.
나 지금 센치해.
두 번째 들어봤던 곡인데요. 이 노래는 정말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노래방에서도 부르고 길거리에서도 부르고. 그렇다면 3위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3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Baby Baby입니다. Baby Baby는 Exist E 앨범에 포함된 수록곡인데요. 멤버 중 지금은 탈퇴한 남태현과 송민호, 이승훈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노래이기도 하죠.
역시 다들 명곡이네요. 그렇다면 2위 만나볼까요? 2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컬러링입니다. 컬러링은 2014 SS의 수록곡인데요. 제 친구인 이너서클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하는 노래라고도 했죠.
저도 정말 좋아하는 노래기도 한데 이 많은 명곡들을 제치고 과연 1위는 무엇일까요? 1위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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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Fool입니다. Baby I was a fool. 이 노래 정말 제 노래방 애창곡입니다. 이 노래만큼 제 소울을 잘 담아내는 노래가 없더라고요. 멍청한 놈,
저는 듣고 싶지가 않네요.
헐, 너무해, 너무해.
자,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아무래도 1위 곡 듣고 와야겠죠? 위너의 Fool 듣고 오겠습니다.
티티.
내 눈앞에서 사라져 독하고 모진 말들도 서슴없이 내질렀던 내 모습은 누가 봐도 I was a fool. 이제와 미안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잖아. I know.
욕이라도 괜찮아. 그마저 아깝겠지만 yeah. 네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
멍청한 놈, 어리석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모자란 놈, 바보 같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Baby I was a fool. I was a fool.
I said 이기적이야. 여태 난 항상 나밖에 모르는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나라는 사람 널 밀어내버린 건 나야. Oh, I was a fool. Oh, baby, I was a fool. 이제와 후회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잖아. I know. 잠깐이라도 괜찮아. 마지막 모습이라도 다시 한번 널 볼 수 있다면.
멍청한 놈, 어리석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모자란 놈, 바보 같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Baby I was a fool. I was a fool.
눈부시게 빛나던 넌 멀리 멀리로 흩어져 버린 기억들을 더듬고 내가 그리워 매일. It's I know I'm lately 아무 일 없는 다시 돌아와줘 baby. 눈부시게 빛나던 넌 멀리 멀리로 흩어져버린 기억들을 더듬고 네가 그리워 매일. Yes, I know I'm lately 아무 일 없는 다시 돌아와줘 baby.
멍청한 놈, 어리석은 놈, 못난 놈이란 걸 이젠 알아.
멍청한 놈, 어리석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모자란 놈, 바보 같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Baby, I was a fool. Baby, I was a fool. I was a fool, was a fool, was a fool, was a fool, was a fool.
네, Fool 듣고 왔습니다. 정말 감미롭네요.
하지만 이제 저희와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티티. 그렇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 많이 지났다니 아쉽기만 한데요. 오늘 방송 소감 먼저 말해 주실래요?
네, 저는 먼저 오늘 숨어있던 위너의 명곡들도 되게 많이 알게 돼서 기쁘고요. 위너 매력은 진짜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신곡 나오면 제가 제일 먼저 스밍하러 달려가야겠어요.
안 돼요. 제가 먼저 스밍할 거거든요. 저는 사실 원래 위너 노래 잘 몰랐는데 오늘을 통해서 위너 노래 엄청 많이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저 이러다가 위너한테 입덕당하는 거 아닐까 모르겠어요.
자, 그럼 엔딩곡으로는 위너의 Love Me Love Me 듣고 헤어질게요. 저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빠빠!
Want you to love me, love me. Yeah. When you look at me, 그 미소를 내가 다 갖고 싶어. Oh, I know you want me. 아마 내가 널 더 좋아하나 봐. Oh girl.
눈이 부셔 넌 까만 밤의 별, 다른 건 안 보여. 난 너의 것, 너도 내 맘과 같아.
Go, just tell me, tell me now. 내 귀에 lollipop 아름다운 목소리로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난 영원해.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Love me, love me, love me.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
I wanna be with you. I wanna be with you. 너와 나의 선 넌 볼 수 없어. I wanna be with you. I wanna be with you. You're the only one. Love me, love me more.
남자들을 홀리는 강력한 페로몬. Yeah. 너 때문에 모든 남친들은 다시 외로워. L.O.V. 나의 강아지부터 내 월급 마지막 숫자까지 사랑해줘. 엄지와 검지가 닿을 때 Like that.
눈이 부셔 넌 까만 밤의 별. 다른 건 안 보여. 난 너의 것, 너도 내 맘과 같아.
Go, just tell me, tell me now. 내 귀에 lollipop 아름다운 목소리로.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난 영원해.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Love me, love me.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
넌 주인공, 난 널 빛내는 extra.
조명을 받은 so amazing my baby.
작은 표정에서 뿜어내는 너와
너의 매력에 난 page my lady.
아직 모르겠다고 말하긴 늦었어. Oh, 난 한마디면 돼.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난 영원해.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Love me, love me.
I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 I wanna be with you. I wanna be with you.
너와 나의 선 넌 볼 수 없어.
I wanna be with you. I wanna be with you. You're the only one. Love me, love me more.